안녕하세요, 현주입니다. 저는 그동안 저희 집 식물들을 장비 없이 키워왔었어요. 집이 남향이어서 햇빛이 잘 들어오는 편이에요. 햇빛이 들어올 때면 식물들을 가장 좋은 자리로 옮기곤 했는데요. 몬스테라는 보시다시피 대품이다 보니 그냥 구석에 두고 키웠더니 요즘 들어 신엽 소식이 드무네요. 그리고 또 베메라도 원래는 자리를 옮겨가며 키웠었는데 요새 너무 많이 커지다 보니 무거워서 힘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비가 오거나 흐린 날에는 그날은 햇빛을 못 먹는 날이 되곤 해서 아쉬웠었어요. 그런 제 마음을 아셨는지 유얼마이선샤인에서 식물등을 보내주셨어요. 식물등의 효과는 익히 알고 있었어요. 제가 예전에 식물등을 알아봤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많이들 P사의 제품을 추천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몇몇 고수님들이 추천해준 식물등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히포팜텍 식물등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제가 히포 식물등을 협찬받게 될 줄이야. <laughs> 오늘은 히포팜텍 식물등 4가지를 소개해드리면서 설치하는 방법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UFO 램프예요. 가격은 39,600원이고요. UFO 닮았죠? <laughs> 네, 저렇게 보시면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지름이 20cm이고요. 그리고 사이즈에 비해 무게는 가볍습니다. 저도 너무 가벼워서 조금 놀랐어요. 생각보다 가볍다. <laughs> 네, 그리고 이게 30W짜리여서 기본적으로 식물등은 15W짜리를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그거의 2배가 되는 30W이기 때문에 넓은 부위에 강한 빛을 쬐어줄 수 있어요. 요거를 설치하실 때는 요 조명 키소켓이 필요합니다. 뭐 스탠드에 연결을 하셔도 되고요. 이 조명 키소켓은 제가 따로 구입을 했어요. 네, 저렇게 길이도 선택을 할 수 있고, 이 히포팜텍 식물등이 226, 그러니까 뭐 이런 조명 소켓 혹은 여러 그냥 일반 그런 스탠드가 다 호환이 가능한 제품이어서 아마 설치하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네, 이게 이 키소켓의 장점은 스위치가 달려 있어서 네, 저렇게 돌려서 스위치를 on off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를 제가 설치를 해봤어요. 조명 색의 온도는 미술관에서 가장 선호되는 색깔 3500K의 주백색이에요. 요거는 이제 이케아 제품인데요. 여기에 이제 키소켓 전선을 감아가지고 빵끈이랑 원예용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켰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콘센트로 연결을 해줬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집안이 분위기가 <laughs> 좋아졌어요. 따로 좀 다른 LED 등을 켜지 않아도 요거를 켰는데도 집안이 환하더라고요. 눈부심이 없진 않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편안한 그런 느낌을 주었습니다. 제가 한 2주를 이용을 해봤는데 여기 보시면 이 무늬 아단손이 그 무늬가 이렇게 발현이 조금 보다 선명해졌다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기분 탓인가? <laughs> 확실히 선명해졌습니다. 요거 그 옆에 민트 아단소니를 보시면 최근에 펼쳐진 저 신엽 보이시죠? 저게 다른 잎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이게 선명도가 다릅니다. 무늬종 식물들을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요 제품 굉장히 저는 권해드립니다. 두세 개의 뭐 식물등 이렇게 연결해서 하는 것보다 요거 <laughs> ufo등 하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요 잎의 무늬가 네, 좋죠. 두 번째 제품은 볼 램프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 이 조명 보는데 너무 동글동글 귀엽더라고요. <laughs> 가격은 29,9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은 15W입니다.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아마 이제 설치하는 데에 이제 해놓으면 플랜테리어 효과, 뭐 인테리어 효과는 덤일 것 같아요. 요것도 키소켓이 필요한데 이번에는 천장에 달았어요. 천장에 어떻게 달았냐면 저기 보이시면 이거 꼬꼬핀 아시죠? 이걸 가지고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잘 꽂았고요. <laughs> 못질을 하면 안 되니까 저렇게 꼬꼬핀을 이용했고 중간에 S자 고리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켰습니다. 요것도 스위치를 이용해서 껐다 켰다 하시면 되고요. 키면 요런 느낌이 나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이 면을 볼 때마다 굉장히 뿌듯하고 <laughs> 굉장히 행복하더라고요. 저 볼램프는 확산형이어서 이게 넓은 범위에 빛이 퍼져나가는데요. 제가 그 효과가 있을까 했는데 아레카 야자를 보면서 식물등 효과를 제가 봤어요. 보시면 잎이 위로 이렇게 향하고 있잖아요. 야, 이게 건강하다는 거거든요. 제가 키울 땐 축 처져 있었는데 이렇게 위를 향해서 애가 볼륨감 있게 잎이 아주 건강해진 걸 보고서 식물등은 정말 효과 좋구나, 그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집중형 램프예요. 가격은 25,900원이고요. 12W예요. 예, 보시면 저렇게 집중적으로, 이거는 이제 조금 사이즈가 작죠? 요게 1대1 케어에 아주 좋습니다. 조금 케어가 좀 필요한 하나의 식물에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맞춤 <laughs> 서비스를 해줄 때 아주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크기가 제 검지 손가락 길이만 하고요. 이 제품은 이제 원래 우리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식물등, 요건 이제 확산형 그 램프인데요. 요거랑 같이 비교해 보면 확연히 차이가 나는 거 보이시죠? 네, 요렇게 두 개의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훨씬 그 집중형 램프가 작죠. 집중형 램프가 살짝 조금 더 무거운 것 같아요. 보시면 램프가 빛이 이렇게 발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다른데, 이거는 직접 제가 설치한 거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게 이제 기본 확산형 램프를 설치했을 때의 모습이에요. 네, 저는 이케아 그 스탠드, 국민 스탠드 있죠. 그거에다가 끼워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요 조명으로는 그 몬스테라 알보 순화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해주니까 훨씬 이제 순화 속도가 더 붙지 않을까 싶네요. 이게 요 네 가지 식물등이 다 그 색의 온도가 동일합니다. 3500K 주백색이에요. 네, 이제 순화가 좀 빨리 돼서 이렇게 <laughs> 신엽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알보는 순화가 정말 힘들어요. <laughs> 히포팜텍 식물등은 이제 햇빛과 가장 닮은 빛을 이제 구현했는데요. 그 식물에게 필요한 모든 파장을 다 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햇빛이 부족한 공간에는 이런 식물등을 사용하시면 식물 생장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게 기본 확산형 램프를 이케아 스탠드에다가 고정을 해놨었던 거고, 돌돌도 빼면 잘 빠져요. 이번에는 이제 집중형 램프로 교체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봤는데 공간이 이제 램프가 작다 보니까 공간이 남는 거 보이시죠? 네, 요거에 불을 켜보면 이렇게 됩니다. 네, 요게 이제 범위는 좁고 좀 더 집중적으로 빛을 강하게 이렇게 쬐어줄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집게형 그런 스탠드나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그 강한 빛이 필요한 하나의 식물에게 사용하는 용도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식물등 고려하고 계신가요? 식물등은 정말 써보니까 효과가 <laughs> 좋습니다. 이왕 사시는 거 좋은 제품으로 사셔서 식물들을 더욱더 건강하게 잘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에 뵐게요.